도적이면은 원펀맨 들어왔나? 아, 조심해요.
아이고.
그 도적 그거 믿길 수도 있어.
스택 쌓이니까 약간 흩어져 있을게.
뒤에 워킹맨이요.
애들 와요.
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뒤에.
뒤에 애들 있어요.
하나 하나 빠졌어요. 하나 들어갔어요. 네 명 녹았어요. 오케이.
힐 받고, 힐 받고.
오?
야, 원컵 났어.
뭐야?
뭐야, 녹은 거야?
아씨, 진짜.
녹았어?
블루레터. 오.
땅굴 돌았어요.
아, 잠시 이거.
야, 렉, 렉 때문에 뭘 하지를 못해.
네.
내가 얘기했잖아. 낚시 조심하라고.
일단 쭉쭉 리셋 리셋.
되게
이걸 어떻게 할 거야? 이걸 잡어, 그냥. 아, 왼쪽으로 온다.
옆에 있는 목 좀 잡을까요?
네.
옆에 뭐 잡아요. 쟤 신경 쓰지 마. 도적 신경 쓰지 마.
큰 스킬 아끼세요. 들어와요 이제.
너, 퍼지세요, 퍼지세요.
온다. 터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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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고.
퍼져, 퍼져, 퍼져.
터지고, 터지고.
오배드 안 나게 조심하시고.
다 찍었어? 뒤쪽에?
힐러 N이요. 힐러 아이디.
울매님, 울매님 힐.
가디언 켰어요. 힐러 N이요. 함랑투 열한 시요.
와, 틀렸어.
칼만 들어왔어요.
울매님 힐, 울매님 힐, 울매님 힐, 울매님 힐.
찍었어?
울매님 힐, 울매님 힐 하는 거야.
나이트 켰어요. 힐러 이 빠졌어요.
어.